자, 오늘은 이벤트 후기 당첨자를 영상으로 재미있게 뽑아보도록 할게요. 요번 주 이벤트 후기 작성자는 총 182개의 후기가 올라왔고요. 1조부터 2조까지 두 개의 조로 나눠서 1번부터 91번에서 5명, 1번부터 91번 2조에서 5명 해서 총 10분을 뽑도록 할게요. 자, 1번부터 91번까지 1조, 1번부터 91번까지 2조 이렇게 번호 부여해드렸고요. 이 번호 부여해드린 건 저희가 다시 한번 글로 올려드려서 자기 번호 확인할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. 자, 그러면 1조부터 5분 추첨을 시작하도록 할게요. 자, 1조 1번부터 91번까지 놓고 자, 랜덤 뽑기 시작할게요. 첫 번째 14번. 14번 누구일까요? 서정준 서빠 님 축하드려요. 12번 찰떡이님 축하드려요. 24번 정블리블리님 축하드려요. 56번 릴얄달님 축하드려요. 마지막 63번 까비님 축하드려요. 1조에서는 이렇게 당첨이 되셨고요. 2조 추첨하도록 할게요. 2조도 1번부터 91번까지 놓고 시작합니다. 2조 첫 번째 분 30번 두구두구두구두구 뿅뿅이님, 6번 러블리쭈잉님, 15번 설자매맘님, 32번 정블리블리님, 9번 달콩카롱님 축하드려요. 요거는 다시 한번 번호 저희가 기재해드리도록 할 거고요. 다음 주에도 후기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